뭘 별거 다 찍어.
별거 다 찍어 돈 벌라고.
이거 누가 본다고, 씨.
어.
네.
네, 앞머리 짧은 게 좋으세요?
예, 좀 짧게 하세요.
머리 스타일 어떻게 해드려요?
단발머리 말고요.
동그랗게요?
카트식으로요.
동그랗게요?
예.
네. 근데 머리숱이 없어가지고 금방 자를 것 같아요.
머리숱이 워낙은 없어요.
네. 고개 한번 숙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개 드셔도 됩니다. 와, 머리 많이 자라셨네, 어머니. 머리 많이 자랐어.
여름이라 이제 짧아야지.
그니까 일하려면 예뻐야지.
예뻐? 아이고. 맛보고 오는 거지 뭐 사람 인물 보고 와.
어휴, 그래도 우리가 자르면 또 확 또 이뻐진다고. 이 숱 없는 머리도 숱 많게 보이는, 어? 아, 그래도 다행이다, 어머니는.
왜?
머리숱 없는 게 계속 그냥 없어. <laughs> 더 많아지거나.
<laughs> 더 빠지지 않고.
네, 그쵸. 아버지는 많았는데 엄마는 없는 상태로 그대로 가네.
아버지는 자꾸 빠져.
음. 빨리 해야겠다. 파마기가 하나도 없네.
엄마?
음.
어, 해야지.
음.
근데 금방 풀려.
풀리죠. 머리 약해서.
머리가 약하고 숱이 없어, 가늘어.
음.
아이고, 차분하네. <laughs> 그때는 어머니가 참 머리 잘 자른 줄 알았는데. 응?
바가지 씌워놓고 깎어?
엄마가 바가지 씌워놓고 깎았잖아. 옛날 그 바가지 있잖아요.
그걸 왜 씌워놓고 깎았지?
똑바로 자르려고. 응? 이제 우리가 어머니를 잘라드리네. 참, 재밌다. 그럼 나중에 우리 머리 누가 잘라줄까? 응?
사랑이가.
사랑이가? <laughs> 엄마가 나중에 잘라줘요, 저희.
어허, 손도 비틀어지는데.
괜찮아. 괜찮아요.
미용, 미용사가 무슨 놈 헛소리야.
왜요? 엄마가 아들 잘라준다는데.
어, 엄마 눈 살짝 감고 계세요.
이제 염색하고 십 년은 젊어지지, 엄마. 됐어. 엄마 염색한 지 한 달 됐나요?
어휴, 오래됐지.
오래됐다고?
일 년 됐어?
일 년은 못 됐어도 오래됐지.
아, 그래요? 제가 여기 와서 어머니 염색만 두 번 해드렸는데? 응? 엄마,
나 혼자 염색 잘 못해.
내가 여기 와서 엄마 염색 두 번 해줬다고.
그렇게 그걸로 끝인가 봐.
내가 온 지 여기 네 달 됐, 네 달 됐는데, 네 달. 가지고 계세요.
이게 어떤 거죠?
헤나예요.
헤나의 장점이 뭔가요?
천 원입니다. 물로만 하고요. 염색에 화학 제품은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그래서 두피에 자극이 없고 자연스럽게 염색이 됩니다.
단점은 있나요?
단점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물 농도를 잘못 맞추게 되면은 염색이 안 먹고, 그 다음에 특유의 냄새가 있어요. 뿌리 냄새.
어,
그렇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약품인가 할 텐데 그냥 그 식물성 천연 냄새이기 때문에 그거 정도는 이해하셨으면 합니다.
네.
네. 어머님 숱이 없는 관계로 빨리 됩니다. <laughs> 집에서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이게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누가 도와주면 좋은데, 이런 식으로 머리 섹션을 타서요, 위로 올린 다음에 그 숱에 맞게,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좀 크게 떠도 돼요.
응.
근데 숱 많으신 분들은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떠서 염색하는 게 좋아요.
어.
이게 혼자 할 수 있나요?
혼자 할 수 있는데 단점은 뒤가 안 먹겠죠?
음,
혼자 할 때는 비닐 장갑을 끼고 그 다음에 이 약품을 손에 골고루 바른 다음에 머리를 비벼주시지 하시면 되는데, 아까도 말한 대로 꼼꼼히 안 되니까 누가 있으면 도와주는 게 더 좋죠.
전체 도포하고 몇 분 후에 머리를 헹구나요?
써있기로는 사오십 분이라고 써있는데 집에서 할 때는 한 시간 넘게 있다가 그냥 자연스럽게, 어차피 이거는 약품이 안 들어가서 오래 있는다고 머리가 상하는 게 아니니까 천천히.
한 시간 넘게. 어차피 머리가 안 상한다.
안 상합니다. 어차피가 아니라 이건 천연이기 때문에 안 상합니다.
네, 그럼 어차피 안 상한 게 아니라 천연이기 때문에 안 상한 거죠?
네, 어차피는 단어 선택 잘못했습니다. 네.
네, 단어 선택 잘 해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보면 알겠지만 이게 제품이 바를 때는 되게 어두워 보이는데 이건 정확히 브라운이에요.
아, 오케이.
네, 왜냐면 헤나는 색 밝기가 어둡기 때문에 브라운 했을 때는 새치 커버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그래도 머리는 상하지 않고 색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자연갈색 유지하니까
보면은 지금 새치가 굉장히 많아요.
그냥 백발입니다.
차후에 어떻게 될지 보여드릴게요.
네.
엄마 안녕.
안녕. 문 열고 나가. 문 열고 나가. 이제 문 열고 나가.
안녕.
정말.
응?
뭘 별거 다 찍어.
별거 다 찍어 돈 벌라고. <laughs>
이거 누가 본다고, 씨.
엄마 그래도 예쁘네. 머리 너무 짧게 잘랐나?
아니야.
머리가, 머리가 좀 짧은 것 같은데?
아, 짧아야 돼.
<laughs> 한번 속 봐봐, 속 봐봐.
어,
<laughs> 음,
빨리 길어.
염색 잘 됐네.
음, 염색 잘 됐어.
여기 보면 색이 그을려가지고 안 된 것처럼 보이는데 직접 보면은 다크 브라운으로 잘 돼 있어.
음. 고생했어요, 어머니.
수고했어.
어머니 고생했어요.
고마워. 아유,
오늘의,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안녕. <laughs> 네.
고마워. 우리 아들들이 미용사라 집에서 편안히 머리 깎았네.
<laughs> 안녕.
이렇게 어색하게?
<laughs>
<laughs>
에.